손으로 가지고 덕을 한평생 묵고 살아는 사람입니다.
네, 네, 네.
이 뭐 우연한 기회에 그 이제 스님들 큰 스님들 짓는 지팡이 뭐 지장주라 하든가 뭐 그런 건데 그런 소재를 우연한 기회에 좀 많이 구해서야.
네. 네. 네.
그런데 그걸 어떤 스님들이 짚고 다니며 그 고증이라든지 이거 보니까 용을 해놨는데 또 한쪽에는 여의주고 한쪽에는 혓바닥이 나왔는데 그거하고 뭐 이거 아무나 만들어도 되는지 그래서 그걸 좀 알고 싶습니다.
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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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덕분입니다.
네. 박수 한번 치세요. 주장자를 큰 스님들이 짚으시는데, 이건 뭐 10년도 더 전에 저는 아직 새팔에서 이렇게 잉크 물도 안 말랐는데 이건 스님이 해야 되겠다고 지금 만들어 온 겁니다. 이게 제가 뒀다가 나중에 큰 스님 오면 쓰시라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고 세워놓은 건데, 이렇게 이제 주장자를 만들어서 이렇게 법문하실 때 이렇게 하시잖아요. 이렇게 쿵쿵 들어서 이렇게 또 보이기도 하고, 예? 예. 주장자를 아무나 사용하는 게 아니니까 아마 수요 공급의 원리로 말하면 특별히 사용할 분이 적을 거예요. 대부분 우리는 주장자에 사용하는 큰 스님들이 쓰시는데 대덕 큰 스님이라고 그럽니다. 주로 대종사의 품계에, 대종사는 주로 40년 이상 스님 생활을 하시고 또 결격 사유 없이 훌륭하게 공부를 하신 분들, 주로 대종사, 이런 분들이 이제 주장자를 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실 분이니까 아마 사용하실 분이 좀 적을 것 같아요. 그 대신 앞으로 큰 스님 돼서 사용하라고 미리 줄 수는 있을 것 같은데, 저도 아직 이거 사용 못 하잖아요. 쉬운 말로 군번이 안 돼가지고. 그러나 깨달음을 얻는 도구로 주장자를 쓸 때는 있습니다. 이게 주장자가 뭔지를 먼저 알면 좋겠죠. 주장자가 이게 뭐예요? 주자가 주인이 주인. 자기 속에 지금 이렇게 보기도 하고 말하기도 하고 듣기도 하는 주인공. 그게 주장자예요. 껍데기 이 주장자가 주장자가 아니라 이거는 상징하는 거예요. 자기 속에 있는 주인공, 지금 이렇게 말도 하게끔 하는 이 주장자를, 너는 너희 주장자를 지금 알고 있느냐 하고 묻는 겁니다. 이렇게 떡 들 수도 있는 이것 니는 알겠냐? 이렇게. 이렇게 들 수도 있는 이것을 물어보는데 이거 쳐다보고 있다고. 알겠죠?
그래서 이렇게 톡 할 때 이렇게 할 수 있는 이게 주장자다. 이게 주장자인 줄 알고. 그래서 이게 용체가, 사용처가 그리 많지 않아서 좋은 걸 구했다면 그 조계종의 대종사 되시는 분들 이렇게 한 20여 분 아마 넘었을 것 같은데, 이런 분들한테 그냥 이렇게 잘 정중히 공양하듯이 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. 대덕 큰 스님들이 쓰시는 건데, 그리고 또 앞으로 쓸 수 있도록 우리 대한불교 조계종 총무원에다가 기증을 하시면 나중에 또 앞으로 큰 스님이 된 분들한테 대종사 이거 품계를 받으실 때 이렇게 드리시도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용체, 사용처가 큰 절에서는 다 있더라고 보니까. 그래서 큰 절 본사 한 25개 본사 그런데 아마 드리도 본사에서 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. 이게 지금 보면 그럴듯한데 들만한 <laughs> 법력이 계셔야 어울리지 않겠습니까? 그죠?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<laughs> 한다고 되는. 주장자의 진정한 뜻은 주여 이를 알아야 돼요. 주여, 주인이여.